성경 속 숫자의 의미를 탐구하는 글입니다. 성경에서 숫자는 단순히 수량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각각 깊은 상징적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일. 유일하신 하나님을 상징하며 하나님의 유일무이함을 의미합니다. 둘. 증인이나 이중성을 나타내며 반복이나 확증의 개념을 포함합니다. 삼. 삼위일체를 상징하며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을 나타냅니다. 사. 사람의 믿음을 만들기 시작하는 숫자로서 납작하게 엎드리다라는 뜻입니다. 오. 다섯 가지 주요 욕구, 영웅심, 자존심, 물질, 명예, 권위에 대한 욕심을 나타냅니다. 육. 인간 창조의 완전성과 함께 빛나고 기뻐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칠. 거룩한 완전함을 상징하며 성경 곳곳에서 중요한 숫자로 사용됩니다. 팔. 풍부함과 여분을 의미하는 숫자로 넘치는 축복을 상징합니다. 구. 십을 향한 기대와 소망, 깊은 사색을 의미합니다. 십. 완전함과 십일조를 나타내며 하나님과의 약속을 상징합니다. 백. 백배의 축복과 풍성함을 의미합니다. 천. 배움과 가르침, 발언의 힘을 상징합니다. 이처럼 성경의 숫자들은 단순한 수량을 넘어서 깊은 신학적 및 영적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오 장에서 아담과 셋의 계보를 통해 하나님의 믿음과 계획이 예언되었으며 홍수, 광야 시기, 사울, 다윗, 솔로몬의 왕위 기간, 예수님의 금식과 부활 후 제자들과의 사십 일 등 성경 속에서 중요한 숫자 사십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의지하는 고백과 순종의 상징으로 해석됩니다. 이렇게 성경 속 숫자들의 의미를 제대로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은 성경이 전하는 깊은 메시지를 이해하고 오늘날 과학적 발견과도 조화를 이루며 잘못된 해석으로부터 오해를 방지하는 데 중요합니다.